신현지, 신현지. 신현지 씨!
네, 통로니까 뒤로 가세요, 뒤로.
신현지 씨! 현지 씨!
효연 씨! 효연 씨!
효연 씨! 이동하세요. 멈추지 마시고 이동하세요. 멈추지 마시고 이동하세요.
효연 씨!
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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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리야!
혜리 씨!
혜리야! 오늘 너무 예뻐!
네, 이동하세요. 통로니까 서 있지 마시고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서 있지 마시고 이동하세요.
혜리야! 혜리 언니! 편지 이따가 편지. 응, 안녕.
혜리 씨!
혜리 언니. 혜리 언니 편지. 혜리 언니. 혜리 언니. 안녕.
나나 씨! 나나 씨!
이따가 받아가주면 안 돼요?
너무 이뻐요. 나나 씨! 나나 씨!
나나 씨 얼굴 너무 작아요.
너무 이뻐요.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만 나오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누구야?
성경 언니! 성경 언니! 성경 언니 퇴근길 때 편지 받아요. 퇴근길 때. 언니, 성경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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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성경 씨.
길 막으시면 안 돼요. 길 막으시면 안 돼요. 길 터주세요. 길 터주세요. 길 터주세요.
오늘 너무 이뻐요.
멈추지 마세요. 이동해 주세요. 멈추지 마시고.
아 진짜?
성경 씨. 성경 씨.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성경 언니 편지. 편지 여기 밑에 있어요. 밑에 편지. 언니 맞아. 언니 오빠 있어. 언니.
본의 아니게 내가 앞에서 보게 된다. 되게 센스 좋다. 어머.
언니 이제 곧 나와요.
여기 다 인플루언서.
잠깐 나오지 마세요. 잠깐만. 여기도 여기도.
아니 진짜 오늘
누나 여기도. 누나 여기도.
빠빠.
어디 나 여기 지금 막 바짝. 나도 거기. 아, 나도 여기. 나 이렇게 너가 이렇게. 아, 거기 줄 섰는데?